스페이스X만 있는 줄 알았죠? 조용히 치고 올라오는 이 회사 로켓랩입니다. 차고에서 시작해 나사와 일하는 회사가 된 뉴질랜드 출신 피터 백이 설립한 로켓 기업. 저렴하고 빠른 소형 위성을 발사하는 것이 목표이고 민간주도 발사체 분야를 선도합니다. 로켓랩의 첫 주력 발사체는 일렉트론. 소형 위성 전용 로켓으로 길이 십팔 미터, 무게 십이 점 오 톤. 심지어 연료 펌프를 배터리로 돌리는 파격 기술까지 적용했죠. 이제는 사람도 실을 수 있는 중형 발사체 뉴트론 개발 중. 재사용이 가능하고 스페이스X의 팔콘 나인을 정조준합니다. 그뿐만이 아니에요. 포톤은 위성을 우주 궤도까지 정확하게 운반해주는 우주택시 역할. 나사의 달 탐사 임무에도 투입됐습니다. 게다가 최근엔 헬릭스라는 자체 위성까지 개발했어요. 지구 관측 시장 공략을 위한 전략적 모델이죠. 로켓만 쏘는 회사 아닙니다. 위성, 궤도 서비스, 심지어 화성 탐사까지 넘봅니다. 이 작은 회사가 우주산업 전체를 통째로 노리는 중이에요. 현재 주가는 이십이 달러 초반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, 미 국방부, 아마존 카이퍼 프로젝트까지 수주하며 매출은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 성장 중. 스페이스X만 있는 시대는 끝났습니다. 우주산업의 다크호스 로켓랩. 지금부터 주목하세요.